지금까지 이런 북한 이야기는 없었다. 이것은 시사인가 예능인가?
진정한 평화가 오는 그날까지 오천만 국민이 즐겨찾기 해야 할 단 하나의 프로그램.
여러분의
북마크!
내일은 즐거운 토요일, 영훈 씨.
네.
제가 이렇게 가족들, 친구들과 함께 놀러 갈 만한 여행지 하나 추천해 드릴까요?
여행지 추천은 좋은데 사실 저희 프로그램이 여행 소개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잖아요.
왜 이러십니까? 북마크 엠씨니까 이런 곳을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바로바로 DMZ.
거기는 <laughs> 군 생활하는 데 아닌가요? 지금 군대 가라는 거예요, 저보고?
<laughs> 이번 주 주말 여행지로 완전 핫한, 핫한, hot place 디엠지에 대해서 이야기 자세히 나눠주실 단박톡 핫이슈 인물이 지금 나와 계십니다. 한국관광공사 레저관광팀의 윤영남 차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사장님, 제가 단박톡이니까 단도직입적으로 여쭙겠습니다.
네. 네.
DMZ 여행지다? 아니다?
맞습니다. 여행지 맞습니다.
디엠지가 여행지라고요?
DMZ 하면 떠올리시는 게 군대, 무슨 사건, 사고, 위험지대, 지뢰 많이 떠오르실 텐데 사실 그동안 수많은 정부, 역대 정부에서는 이런 긴장관계에 있던 디엠지를
네.
네.
평화지대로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지난 삼일절 백 주년 축사 때 대통령께서도 어, 디엠지를 국민에게 돌려드린다라는 취지로 말씀하셔서 그 이후에 사업들이 잘 진행이 돼서 어, 일반 관광객들이 방문할 수 있는 관광지도로 지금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음. DMZ 평화의 길 사업 벌써 운영된 지 두 달 정도가 됐다라고 알고 있는데 이미 뭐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다고요?
이미 다녀가신 분만 약 사천오백 분 정도 되고요. 지금도 스케줄 계속 이제 많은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숫자들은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DMZ 다녀가신 그렇게 많은 분들 중에 단연코 넘버원 처음 다녀가신 분 과연 누군지 영훈 씨 혹시 아시나요?
네. 저는요, 디엠지에 민간인이 갈 수 있다는 것도 몰랐어요. 그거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 누군지 알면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네? 어떤 분이길래 그렇게 깜짝 놀랐는지.
맞죠, 차장님?
네.
아, 여러분 누구나 다 알고 계시는 깜짝 놀랄 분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영훈 씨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놀랄 준비 되셨나요? 모니터로 공개하겠습니다. 짜자잔!
<gasps> 류준열 씨 아니에요? 아니, 류준열 씨가 여기를 왜 가요?
맞습니다. <laughs> 아니, 류준열 씨 말고 지금 또 우리 아, 네.
아, 우리 대통령님. 대통령님은 사실 저는 이해가 돼요. 근데 류준열 씨는 배우고 드라마 찍고 영화 찍으셔야 되는데 왜 여기 계신지.
일단 그 고성 코스를 시작으로 저희가 개방을, 그러니까 세계 코스를 순차적으로 시작했는데요.
네.
이 날짜를 작년 사이칠 일 주년으로 잡았습니다.
어.
그리고 그 하루 전날에 이 대통령님하고 그리고 그린피스 후원 활동하는 류준열 배우 이렇게 첫 방문 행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음. 아, 아까 대통령님하고 그다음에 류준열 씨가 뭐를 함께 걸었어요. 팻말 같은 거를 걸었는데 글귀가 인상적이더라고요.
어, 그걸 봤어요?
네, 평화 어쩌고 저쩌고.
아, 이런 이야기까지 질문이 나왔을 줄 잘 몰랐는데
네.
아, 네.
사실 저 문구를 제가 썼어요.
아, 진짜요?
어, 정말요?
네, 그래서 이 작은 길 하나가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평화에 대한 생각과 그리고 평화를 위한 많은 노력으로 이어져서 좀 더 큰 발걸음이 되지 않을까.
보시면 문구가 기가 막힙니다, 아주. 평화로 가는 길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아, 뭔가 좀
멋진가요? <laughs>
아.
저도 뭐 군생활을 했지만 DMZ를 사진으로만 잠깐 만나보고 사실 정확하게 볼 기회가 없었거든요.
네. 아.
오늘 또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모니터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고성 평화의 길.
네.
통일전망대에서 슉 금강산 전망대 들렸다가 삼거리 지나서 도착을 했습니다.
오. 오.
고성에 그 여행을 갈 때 가장 많이 가는 방, 여행지 중에 하나가 바로 현재 앞에 보이는 통일전망대예요.
그렇죠.
음.
일반인들은 여기에서까지만 방문을 하고 돌아가야 되는데 저희는 여행이 여기서 시작합니다.
그렇죠. 네네. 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오른쪽에는 해안철책선이 사실 경계 그물선대이기 때문에 원래
네.
네.
철문이 막혀져 있는데 그 철문을 열고
네.
오.
해설사와 그리고 안전요원, 군인들이 같이 동행을 해서 대동해서
대동을 해서.
네.
이 점 칠 킬로미터를 동해안 바다 풍경을 보면서 걸어가고, 사실 저 지역은 전방 군인들도 쉽게 갈 수 없는데요.
네.
그러니까 고성 이십이 사는 근무하고도 여기를 한 번도 못 보고 제대하는 군인들
아.
어.
네네.
대부분인데 그 지역을 일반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 해서 통문을 통해서 금강산 전망대로 올라가는데, 전망대를 보면 지금 여기 있는 휴전, 저기 철책 바로 앞에 딱 붙어 있잖아요.
음. 네.
어.
그 자리가 얼마나 좋은 데냐면 왼쪽 편으로는 금강산에서 두 번째 가장 높은 채하봉이 바로 보이고, 오른쪽에는 해금강이 병풍을 두른 것처럼 쫙 펼쳐져 있고, 그다음에 뭐 선녀와 나무꾼의 배경이 됐던 감옥 호수가 앞에 보이고,
오.
아,
이야.
뭐 이런 부-, 부분들이 다 펼쳐지기 때문에 뭐 사진 찍기에도 그렇고 너무나도 어떻게 보면 동해안 풍경을 전체 통틀어서도 아마 이만한 풍경은 찾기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와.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근데 군부대인데?
아, 그럼요. 네, 저희가 군부대하고 미리 협의가 된 포토존이 몇 군데 있어요.
오. 아.
그래서 그 정해진 각도에 정해진 지점에서 하는 부분은 얼마든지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통일전망대에서 출발을 해서 첫 번째 코스인 해안 철책, 요 구간을 지날 때는 특별히 좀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당연히 지금 선에 보시면 빨간 선과 지금 점점점 있는 부분이 사실 저기가
네.
여기요?
네, 철책이 있는 거예요.
어.
어.
최첨단 과학시설이 들어가서 만약에 이 철책을 누군가가 올라타서 하중 내려가거나
어.
네네.
아니면 어떤 압박, 압력이 가해지게 되면 바로 여기서 경계 소리가 나고 감시 카메라가 어느 지점에 알려져서
아, 그렇군요.
와.
군인들이 바로 출동하는 사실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관광객들은 절대 철책에 만지거나 사실
네.
아.
어.
그러면 굉장히 곤란한 일이 생길 수도 있고요.
네, DMZ 평화의 길 고성 코스에 이어서 두 번째 코스로 떠나보겠습니다. 띄워주세요. 철원 평화의 길.
철원 평화의 길.
자, 철원은 오, 지오피를 이렇게 지나가네요. 음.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넓어?
오. 어, 또 갈라져요, 심지어.
예.
어, 철원 같은 경우에는 뭐 육이오 전쟁 때 가장 치열했던 전쟁으로 알려졌던 백마고지가 사실 바로 철원 지역에서 이루어진 거고, 전적비 입구에 들어가 보면 하얀 자작나무들 그리고 태극기들이 일단 있고요.
네. 아. 네.
그다음에 거기 이제 전적비가 놓여져 있고, 물론 그 안에 보면 작은 이제 전시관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 그 전투에 썼었던 어떤 유물들, 또 당시 기록 사진들이 있기 때문에 아, 당시에 이런 얼마나 치열한 전투가 있었는지, 그리고 이 전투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희생을 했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철원하면 이렇게 군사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깊은 곳이기도 하지만 DMZ 안에서도 철원하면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굉장히 청정한 생태계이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가을부터 두루미들이 수천 마리들이 두루미들이 와서 여기 그 바닥에 떨어져 있는 벼다들을, 나다를 주워 먹으면서
어, 두루미들이. 아,
네.
가을, 겨울을 보내고 또 밤이 되면 이 인근에 있는 숲으로 들어가서 잠을 자고 나오고 그런 현장이라서 실제 어, 이 길을 가다 보면 옆에서 보여요,
아. 네.
아.
두루미가.
두루미만 보셨어요? 딴 거는 못 보셨어요?
어, 멧돼지랑 뱀이랑 고라니랑 뭐 그런, 아, 네네네.
아, 뱀도 보셨고 고라니도 보셨고. 어떻게 했어요? 네.
뱀 나오면 살짝 피해 있다가 갈 때까지 기다리고, 고라니는 약간 겁이 많아서 약간
네.
어, 그래요?
어.
이제 알아서 돌아가고,
네.
어.
멧돼지는 약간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네.
네.
그냥 사진 좀 찍고 뭐 그러다
네.
어.
네, 말았어요.
또 인증해야죠.
네. 네.
두루미 안녕 하면서 인증 이렇게 해야죠.
<laughs> 두루미랑 인사한다고?
네.
그럼요.
<laughs>
이곳에 가면 남북의 군사들이 서로 오갈 수 있는 도로도 볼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약간 비상지피 위쪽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유해 발굴을 하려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물자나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걸 좀 더 용이하기 위해서 어, 남과 북이 어떻게 보면 약 십사 년 만에 남과 북을 잇는 도로를 냈어요.
네. 어.
그래서 월수금, 화, 목, 토로 해서 작업한 날짜를 원래는 다르게 해서 원래는 안 만나는 게 맞는데
음.
아, 그렇군요.
음.
이제 북한 쪽에서 뭔가 사정이 있었는지
네.
네.
저희가 작업한 남한군 작업하는 날 우연히 만난 거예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남한군하고 북한군하고 같이 만나서
허. 네.
네.
악수하고 뭐
어.
네.
어떻게 자, 작업 잘 지-, 되고 있는지 인사도 하고 그 부분이 나중에 이제 뭐 시-, 이렇게 기사화도 되고 사진도 네, 나오게 된 약간 그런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오. 어. 혹시 북한도 DMZ 평화의 길 사업을 추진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좋은 건 같이 봐야 제맛.
오.
자, 근데 가장 우리 국민들께서 궁금하셨던 질문은 이 질문입니다. 방문객들이 방탄복이나 헬멧을 해야 된다던데 위험해서 그런 건가요?
아.
참가 신청서 쓰기 직전임. 어우 무서워 하시면서.
어.
그 지역 선정된 모든 지역들이 사전에 군인들이나 국방부에서 충분히 검토한 부분이라서 방탄복과 헬멧은 불필요하고요. 다만 유사시를 대비해서 저희가 그 방문객 이동 차량에 방탄복과 헬멧을 비치는 해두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아, 어.
안전까지 꼼꼼히 신경을 썼다고 하니까 정말 저는 내일이라도 당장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 질문에도 아까 나와 있던 것 같은데 이 참가자 결정은 어떻게 되는 건지 진짜 좀 경쟁률이 치열한가요?
<laughs> 네.
아, 경쟁률이 치열하고요.
어.
어, 왜냐면 이게 워낙 그 안보 특수 지역이다 보니까 한 회차당 도보 코스 같은 경우에 스무 명, 그리고
오.
스무
고성
음.
명.
B코스 같은 경우는 팔십 명 버스 두 대 분량으로 해서 하루 두 차례를 운영, 운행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워낙 많아서
네.
네.
저희가 어, 한국관광공사 두루누비 사이트라는 곳에서 신청을 하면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추첨을 해요.
아. 네.
그래서 이십 명까지 딱 이게 선정이 되고
아. 네.
네.
나머지 분들은 이제 후보거나 아니면 다음 기회에 노려야 되시는,
아.
아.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평화의 길을 가기 위해서 재수, 삼수를 하셔서 오신 그런
아, 그렇겠네요.
<laughs>
분들도 사실은 있어요.
어떻게 우리 좀 이렇게 인맥으로 이렇게, 이렇게 묻어가고 싶었는데 안 되나요?
그러니까 예, 조금 예.
네, 뭐 사실 일을 하다 보면 여기저기서 전화가 굉장히 많이
네.
<laughs>
와요. 근데
<laughs>
역시 사람들이란.
단, 단 한 번도 저희가 별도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아쉽네요.
개인 카톡 보내려고 했는데.
아,
<laughs>
<laughs>
아쉽네요. 네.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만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MZ 평화의 길이 한반도의 평화에 앞으로 어떤 영향을 좀 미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토요일이나 일요일 될 수, 평일도 될 수 있고 온 가족이 다 함께 와서 즐겁게 바다도 보고 두루미도 보고 나들이도 하면서 또 다음 이와 함께 어떻게 보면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평화는 공짜가 아니라는 거,
네. 네.
야.
그리고 우리가 누리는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과거에 누군가 희생을 했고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를 한 번쯤 생각해 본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쉽고 재미있게 DMZ 평화의 길에 관한 토크를 나눠주신 한국관광공사 레저관광팀 윤영남 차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